사가지고 온 플렁을 먹어볼게요. 여기는 맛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짠.
보이시나요? 이 몽글몽글한 녀석.
원래 여기에 초코 플렁하고 기본 플렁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초코는 이미 다 팔려가지고 오늘 없어서 그냥 기본으로 사가지고 왔어요.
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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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플렁이야?
<laughs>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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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렁.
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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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렁.
바닐라라고 써져 있었거든? 바닐라 맛이 상당해.
그래?
응. 너무 맛있다. 맛있지?
아, 이런 맛이야 원래?
그러게? <laughs> 되게 맛있다.
아, 이게 플렁이야?
여보 싫어한다며 이거.
아, 나 플렁, 여보가 플렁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긴 먹는데 그랬거든?
응. 아, 그런 마음이었어? 응, 응.
그러면서 내심 그런 거 있어. 아, 그래도 시릴리냑이면은 그래도 좀 맛은 있지 않을까?
응, 응.
완전 맛있는데?
<laughs> 이제 좋아하게 됐지.
응.
맛있는 플렁은 맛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어떻게 비유할 수 있냐면 크렘 브륄레 있지.
음. 음.
크렘 브륄레인데 이게 크렘 브륄레 안에 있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이 겉에를 바삭하게 하면 크렘 브륄레가 되는 거야.
맛이 비슷해. 그리고 안에를 좀 더 몰랑몰랑하게.
안에가 좀 더 물렁물렁하면. 근데 내가 지금까지 먹은 플렁은 전부 다 그 식감이 막 별로였는데 이건 상당한데?
오늘은 임상검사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이번 주가 임신 7개월 차의 마지막 주예요. 적어도 12시간 이상은 공복을 유지해야 한다고 해서 어제 저녁을 좀 일찍 먹고 지금 공복 상태이고요. 어제 선생님께 여쭤봤더니 물은 먹어도 된다고 해서 물은 조금 먹었어요. 그리고 이 검사를 위해서 설탕을 줄이거나 그런 거는 하지 말고 평소처럼 그냥 먹으라고 해서 특별히 디저트나 초콜릿, 설탕 같은 거 엄청 줄이지 않고 평소처럼 먹었습니다. 검사 결과가 정상이어야 할 텐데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볼게요.
오늘 임당검사를 하려고 했는데 와서 보니까 약속을 잡고 와야 된대요. 하루에 2명밖에 못 해준다고. 근데 그런 말이 아무데도 안 써 있어서 저는 그냥 왔거든요. 큰 병원인데도 예약을 하고 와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저보고 알아서 홍대부 잡고 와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막 어떻게 어디서 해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냥 여기 선생님께서 한숨을 쉬시면서 다음 주에 다시 홍대부로 잡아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와야 돼요. 아휴, 검사 한번 하기 힘드네. 아침 일찍부터 활동을 시작했더니 오늘은 좀 빨리 배가 고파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샐러드 만들어 먹을 거예요.
우선 비트 넣을 거고 요즘에 그냥 많이 먹는 대로 대충 만들어 먹을 건데 이거 아티초크 통조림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피망이 오일에 절여져 있는 병조림이에요. 이것도 위에다가 올릴 거고 그리고 아보카도 딥을 조금 올려보려고 합니다. 생 아보카도가 있으면 그걸 넣으면 훨씬 맛있을 텐데 생 아보카도 어제 다 먹어가지고 이거 넣어가지고 만들 거예요. 그리고 소스는 따로 필요 없고 요즘에 이 식유자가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 넣어가지고 비벼서 먹을 거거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것들이 이미 식초하고 오일에 절여져 있어가지고 얘가 상큼한 맛이 나요. 그래서 레몬즙 같은 거 따로 안 넣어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걸 먼저 비비고요. 그리고 방금 사가지고 온 브레첼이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뻐. 오늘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우선 야채부터 먹어야지. 제가 요즘 이렇게 비트하고 아티초크 요 조합에 빠져가지고 거의 진짜 하루 이틀에 한 끼 정도는 계속 이런 식으로 먹는 것 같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보카도 딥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 상큼해. 이 딥이 아보카도 과육이 살아있는 딥이 아니라 완전 갈린 것처럼 엄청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얘가 마치 소스 같아요. 샐러드 소스 뿌린 것처럼. 브레첼. 이 브레첼이 독일에서 먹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거든요. 근데 맛은 비슷하고 요 겉에가 마치 꽈배기 같아요. 설탕 안 뿌린 꽈배기.
에이치앤엠 택배 지금 방금 도착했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엄청 긴 원피스입니다. 여기 마마라고 써져 있잖아요. H&M에서 나오는 임부복 라인 이름이 마마인데 여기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렇게 길쭉한 건데 그냥 여기저기 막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사이즈를 원래는 미디움 아니면 라지 정도로 샀어야 하는데 얘가 지금 세일 중이었거든요. 근데 세일 중이라서 그런지 스몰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스몰로 샀어요. 늘어나는 재질이라서 어떻게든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보니까 얘가 아주 넉넉한 디자인은 아니라서 겉옷 없이 그냥 입을 수 있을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너무 깎여서 민망하면 겉에다가 무슨 얇은 옷을 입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귀여운 게 요렇게 허리에 끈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아기 낳고 나서도 이거 허리에 이렇게 끈 묶어서 입으면 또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새로 밥통 샀어요. 유럽에는 독일의 쿠쿠 공식몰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왜 밥통을 샀냐 하면 언젠가부터 저희 집에서 밥을 하면 밥이 너무 맛이 없게 되더라고요. 꼭 파리가 빨아먹은 것처럼 찰기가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 그래서 저는 그게 쌀 때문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다른 집에 가서 같은 쌀로 한 밥을 먹었는데 맛이 너무 다른 거예요. 거기는 맛있고 찰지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밥통이 잘못됐다는 걸 알았죠. 왜냐하면 밥통이 위에 이렇게 열린 버튼이 조금 망가졌었는데 그게 망가지면서 뭔가 밥을 하는 뭔가 기능이 좀 잘못됐었던 것 같아요.
와, 사이즈가 남다른데?
유럽 공식몰에서 파는 밥통들은 한국 가격보다 1.5배에서 2배 정도 비싸요. 근데 아무래도 전기 꽂는 거다 보니까 한국에서 사는 것보단 여기서 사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마침 30% 세일을 하고 있길래 압력 밥솥을 샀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흰색 모델을 사고 싶었었는데 흰색 모델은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은색으로 샀더니 헬멧 같이 생긴 게 왔네요. 근데 저희는 진짜로 밥통에다가 밥만 해 먹는데 이렇게 많은 기능이 있는 건 좀 아까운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밥만 되는 압력 밥솥이고 가격이 좀 더 쌌으면 좋았을 텐데. 오, 여기 한국말 써져 있어요. Clean up, bone up.
우와.
여기 다 한국말 써졌네. 뿌듯하다. 역시
제거. 아.
전기밥솥은 한국입니다. 멋있다. 이걸로 밥을 하면 어떤 맛의 밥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좀 더 맛있는 밥을 먹고 좀 더 건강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우와! 대단합니다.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글루텐 라이스인 거지.
그럼 이거 눌러야 되나? 압력?
취사를 바로 누르면 되나 보다.
응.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보온이 취소되었습니다.
뚜껑이 망가졌어.
Vert, s'il vous plaît.
엄청 많이 나와. 저번에 먹어본 거 아닌가?
아니, 이거 처음 먹어봐.
저번에 맛있게 먹은 올리브빵은 어디 거지?
그거 동네.
와, 씨.
아, 진짜?
얘가 크면은 이렇게 나무처럼 자기를 보호하는 게 생기는구나. 이쁘다 이뻐.
너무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지금 아스파라거스가 딱 철이에요. 그래서 어딜 가든 아스파라거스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얼른 드세요.
알겠습니다. 어머! 역시 제철 야채를 먹어야 돼. 저는 이 고기를, 이렇게 좋은 고기를 완전 다 익혀 먹어야 해서 아쉽긴 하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너무 고소하다. 겨자랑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미쳤어. 오늘 예약해서 받아온 초코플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며칠 전에 바닐라 맛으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남편이 초코맛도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오늘 샀어요.
저는 이거 원래 되게 싫어했는데 여기 건 참 맛있더랍니다. 이렇게 푸딩 같죠?
너무 맛있다. 초코 맛이 너무 맛있다.
와! 집 앞에서 딸기를 참 먹음직스럽게 팔더랍니다.
<gasps> 뭔 딸기를 또 이렇게 많이 닦아가지고 오셨어? 오늘 과일 가게에서 딸기가 너무 예쁘길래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더니 한번 먹어보라고 시식을 주셨어요. 근데 딸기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와, 이거 한국 딸기인데?
그러니까 진짜 맛있었어.
와, 이거 먹고 이거 먹어야 돼.
그래?
응, 순서가 이거 다음 이거야.
그거 다음 이거?
응.
이렇게.
울랄라.
이렇게 같이 먹어볼게요. 맛있다고 하니까. 초콜릿이랑 딸기랑 너무 잘 어울린다. 오늘 산 건 다 성공이네.
응, 아니다.
이거 어떡하지? 이거 플렁 맨날 먹고 싶어가지고. 되게 맛있네.
내가 진짜 안 고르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케이크 집에 가서 절대 안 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는 이거 보면 그냥 무조건인데? 너무 행복한 일요일이네.
음. 음.